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부산가톨릭대학교 주추연구원
김다영 기자입니다.
네, 우리 저번에 라파엘 센터라고 해서 학교 내에 있는 실습실인 언어청각 임상센터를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최근에 이제 이사를 한번 했다고요.
네.
아, 어디로 이사를 갔을까요?
저희 정보공학관 1층으로 이사를 했는데요.
아, 그러면은 아예 건물 자체가 달라진 거네요, 맞습니까?
네, 건물 자체가 완전 이전을 했습니다.
아, 그럼 전에보다 훨씬 더 신설로 이동을 하게 된 거 맞을까요?
네, 더 깔끔해지고 정리도 더 잘 돼 있는데 같이 보러 가실까요?
아, 좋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예, 언어청각 임상센터 가는 길이 잘 적혀 있네요.
네.
아, 여기는 실습실이랑 센터가 두 군데로 나눠져 있나 봅니다.
네, 저희 실습실도 있고 센터도 있고 실습 자료실이라고 해서 준비하는 곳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아, 문을 꼭 닫아달라. 치료 중인 아동이 있을 수 있다. 한번 조심히 한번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확실히 리모델링 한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깔끔하고, 요렇게 아동 전용 책상이 또 따로 있고, 또 성인 대상자용 책상이 또 이렇게 따로 구비가 돼 있네요. 여기 방이 실습실이 총 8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제 실습생들은 언제 사용을 하는 걸까요?
저희 이 실습실을 다 사용을 하는데 저희가 치료 시간이 오후가 되어 있어서 보통 1시부터 6시 사이에 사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
아, 여기 보면 방마다 일단 뭐 서랍, 책상, 에어컨들이 잘 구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일반경이 설치가 돼 있어서 아마 보호자분들이나 관찰하는 이제 학생들은 여기 밖에서 잘 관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옆방에는 바로 언어청각 임상센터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여기 실습실이랑 언어청각 임상센터랑 어떻게 다른가요?
언어청각 임상센터는 실제로 언어치료사 선생님들이 치료를 하는 곳이고, 실습실은 이제 학생분들이 실습을 할 때 사용하는 곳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아, 그러면은 우리 언어청각 임상센터도 같이 방문을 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요.
네, 한번 가보시죠.
아, 여기는 방이 4개로 실습실보다는 좀 작게 형성이 돼 있는데 방 구조 자체는 더 크게 빠져 있네요.
네, 맞아요.
여기는 기기들도 좀 많은 것 같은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음성검사와 청력검사를 함께 할 수 있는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언어치료사 선생님들이 실제로 어떤 평가를 할 때는 여기서 평가를 하고 바로 옆방에서 각각 치료를 좀 실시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1층에 있는 실습실과 언어청각 임상센터를 다 둘러봤고 이제는 2층으로 올라왔는데 2층에는 여기 보니까 검사도구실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
여기는 이제 실습을 준비하는 선배님들께서 검사 도구를 준비를 하고 검사 도구를 만드는 그런 활동을 하는 곳입니다.
아, 그럼 여기 검사도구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혹시 저희가 들어가 봐도 괜찮을까요?
네, 들어가봐도 괜찮습니다.
네, 그럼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죠. 굉장히 쾌적하게 잘 돼 있습니다. 오, 검사 도구가 이렇게 잘 마련이 돼 있네요. 프레스부터 시작해서, 오, 여기 어느 정도 박스로 된 교구들도 조금 있는 것 같네요.
네.
있고, 지침서 따로 보관 잘 돼 있고, 서랍마다 아, 검사 도구 가방들이 또 잘 구비돼 있고, 아, 요쪽은 우리 학령기들이 가장 많이 쓰는 어떤 학습지 형태의 어떤 교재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음,
그런 거랑, 이제 여기, 아, 우리가 이제 임상 실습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이 쓰게 될 검사 도구들이 한 세트도 아니고 여러 세트가 잘 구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굉장히 좋고, 혹시 이 복사기는 우리 학생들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복사기인가요?
아, 네, 그럼요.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내가 마음껏 그냥 복사하고 싶은 건 다 해도 되는 거예요?
와우. 아니요?
아, 그건 아니에요?
<laughs> 네.
혹시 제한이 돼 있나요?
네, 그 과사에 있는 이제 근로생 분들한테 허락을 받고 근로생 분들이 사용하시는 복사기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다음에, 아, 여기는 일지를 쓰는구나. 우리 도서관에서 책 빌리는 것처럼 이렇게 검사 도구를 대여를 할 수 있고, 굉장히 잘 구축이 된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저번에 우리가 구경 갔던 검사 도구실에 비해서 훨씬 더 쾌적하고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옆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실습 자료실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까 검사 도구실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여기는 어디라고 좀 설명을 해주면 될까요?
네. 실습 자료실은 이제 실습생들이 치료를 준비할 때 장난감도 빌리고 실습 자료를 준비하는 곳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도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죠.
아, 여기는 아까 검사도구실과 다르게 장난감이 엄청 잘 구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봤을 때는 검사도구랑 교재 위주가 많았다면 여기는 확실히 유아동 친구들, 학년 전기 친구들이 굉장히 가지고 놀 만한 장난감들이 잘 구비가 되어 있네요.
네.
오, 여기 막 우리 실습생 친구들이 이런 것도 있고 치료를 합니까?
<laughs> 네.
이야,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거랑 여기 막 아기부터 시작해서 세탁기, 주방놀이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오, 여기 마트놀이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오, 요거 이런 게 또 되게 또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이제 자세가 우리 뇌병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자세가 좀 불안정하니까 이런 데 앉아가지고 조금 더 예쁜 자세를 만들어서 호흡 훈련이나 뭐 이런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이런 의자도 시트도 잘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네. 네.
그럼 우리 실습생 친구들이 여기 앉아서 뭐 그림 카드 만들고 코팅 자르고 이렇게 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고, 오, 여기는 분반이 따로 있나 봅니다.
네.
아, 허분반, 신분반, 정분반인데 한 분씩 이거 어떤 분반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희는 실습생분들이 세 분반으로 나뉘어서 교수님들이 지도를 각각 하고 계신데, 허분반은 허명진 교수님, 신분반은 신명선 교수님, 그리고 정분반은 정분선 교수님께서 맡아서 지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아, 네. 아, 임상 실습을 세 분의 교수님이 나눠가지고 진단을 하고 또 평가나 치료 같은 거를 또 다 피드백을 주시고 하시는군요.
네. 네.
굉장히 우리 학생들이 교수님들에 대한 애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막 하트에 우리는 하나, 뭐 삼행시도 좀 해놨고, 여기는 막 갓, 아, 신이랍니다.
음.
아, 되게 언어 유희를 좀 잘하는군요. 정분반 하트에 good. 아, 굉장히 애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엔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네.
그럼 아까 우리 1층에서는 언어청각 임상센터라고 적혀 있었는데 여기 2층에 오니까 상담실이라고 적혀 있네요.
네.
그러면 1층이랑 2층이랑 다른 게 있을까요?
상담실은 저희 선생님들이 보고서 같은 거를 작성하시는 업무 공간이자 새로운 아동이 오시면 상담도 여기서 진행하는 그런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기존 건물에서는 사실 한 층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졌다면 이번에 새로 이사 오고 나서는 이 선생님들이 어떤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분리를 해 주셨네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아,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들어가도 된답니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아, 근로생들인가 봅니다. 아, 우리 센터의 근로생들. 혹시 뭐 하고 계셨나요?
아, 저희 이거 검사 결과 내고
아, 검사? 실습생이 아닌 것 같은데, 근로생이 무슨 검사를 하시나요?
이제 유치원에 저희가 이제 무료로 어린이들 언어 발달 이제 검사를 무료로 해주고 있어서 그거 검사를 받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마다 각 기관별로 가서 언어 발달 검사를 좀 해주고 그거를 결과를 내서 또 무료로 또 발송해주는, 아, 지역사회와 연계한 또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군요.
네, 맞습니다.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들도 여기서 열심히 다음을 보고 계시네요. <laughs> 아, 우리 이제 치료 선생님 여기서 열심히 또 사무 업무를 보고 계십니다. 아, 확실히 훨씬 더 넓고 쾌적해진 것 같습니다. 네, 가보시죠. 아, 아까 옆방에는 언어청각임상센터 상담실이었고, 아, 여기가 학과 사무실, 우리가 줄여서 과사라고 하는 곳인가 봐요.
네. 네.
우리 조교 선생님이 업무를 보시는 곳.
네.
여기도 한번 우리가 구경을 좀 가보면 좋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네, 그럼요.
네, 그럼 한번 녹화 한번 해볼까요? 아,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학과 사무실. 굉장히 여기도 넓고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맞습니다.
아, 여기도 근로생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죠.
저는 부산가톨릭대학교 언어청각치료학과 4학년 구도연입니다.
아, 혹시 우리 학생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계신가요?
아, 저 오늘 치료가 있어서 오늘 제가 해야 할 대본을 좀 숙지하고 있었어요.
아, 대본을 숙지하는 모습 역시 4학년답게 역시 베테랑의 면모를 좀 보여주는 부분. 아, 여기 이제 조교 선생님 너무 열심히 일하고 계셔서 저희가 좀 질문을 하긴 좀 그럴 것 같고, 그래도 우리가 간단하게 학과 사무실이 이렇게 생겼다 정도로 좀 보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새로 이사온 언어청각치료학과의 학과 사무실, 또 실습실, 언어청각 임상센터, 또 실습 자료실, 검사 보고실까지 오늘 모두 다 살펴봤는데 전에 비해서 훨씬 더 깔끔하고 더 좀 신설이고 좀 더 쾌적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우리 김다현 기자는 어떤 느낌이었어요?
저는 아무래도 2학년이다 보니까 다른 그 실습실 같은 곳을 보는 기회가 흔치 않았는데 오늘 견학으로 인해서 좀 많은 경험을 하고 간 것 같아서 정말 좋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 그래서 앞으로도 부산가톨릭대학교 언어청각치료학과 많은 관심과 사랑 주시고, 그럼 우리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